할렐루야. 에이엔씨 온누리교회 다민족 사역팀을 섬기고 있는 빌리노 목사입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성경 본문을 읽고 바로 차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직장으로 오는 그 시간 동안에 차 안에서 묵상을 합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나가야 되는지 묵상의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차는 저의 묵상을 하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또 직장까지 출근하는 동안이 바로 저의 묵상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의 말씀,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다라는 제목의 본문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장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 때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는 첫 번째 기적을 보이셨습니다. 그때 가나에 계셨어요. 그러다 유월절이 다가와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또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로 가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사 장의 이 부분이 바로 다시 갈릴리 지방 가나로 돌아오셔서 두 번째 기적을 보이신 사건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왕의 신하가 예수님 앞에 와서 저희 아들이 죽어갑니다. 제발 오셔서 고쳐주세요 하고 부탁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표적과 이적을 보기 전에는 믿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돌아가라, 너희 아들이 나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이 왕의 신하는 계속 조르지 않고 바로 떠납니다. 근데 그때 단어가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요, 바로 오십 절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믿고 가더니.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수님은 사람 몸에 안수해야지 낫지 않습니까? 당장 가십시다. 당장 가셔서 당신의 마이티 핸즈를 저희 아들에게 올려주시고 안수하여 주세요 라고 보챘을 수도 있는데, 이 왕의 신하는 그 이야기만 듣고 바로 믿고 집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중간에 또 자기 하인을 만났죠. 자기 하인이 말하기를 아들이 살아있고 점점 나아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이 왕의 신하가 그게 몇 시쯤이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바로 어제 일곱 시 정도부터 열이 떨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바로 어제 일곱 시면요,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강청하고 예수님께서 돌아가라, 너희 아들이 나았다라고 말씀하신 그 시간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이 두 번째 기적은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갈릴리 지방 가나에서 그 왕의 신하의 아들이 있는 가버나움까지 시간을 내서 가시지도 않았고요. 또 거기까지 이동도 안 하셨고요. 그냥 시공간을 초월해서 너의 아들이 나았다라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읽고요, 저에게 주신 감동은 이렇습니다. 역시 하나님은, 역시 예수님은, 역시 예수님은 마이티 갓이다. 역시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다. 시공간을 초월하신다 라는 마음도 주셨고요. 또 그렇다고 꼭 시공간을 초월한 역사만 이 성경에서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바로 인간적인 면, 사람들과 직접 대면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조금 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가나에서 예루살렘으로 오셨고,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가셨고, 사마리아에서 가나로 가셨고, 단지 가나에서 가버나움 가기 전에 그냥 선포를 하셔서 너희 아들이 나았다고 하신 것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의 사역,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보여주시고 세우시기 위해서 직접 걸어 다니셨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시공간을 초월하신 거는 신성적인 것이고, 직접 다니시면서 사람들에게 티칭하고 preaching하고 힐링한 그런 인성적인 것도 있다는 것이죠. 결론은요, 저도 가만히 앉아있는 목회자가 아니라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손 얹고 기도해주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교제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사가 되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에이엔씨 온누리교회 이종옥 집사님, 또 씨오티 팀장님이신 윤경석 집사님. 윤경석 집사님은 많은 후원도 해주셨지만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시간이 많습니다. 목사님, 홈리 사역하실 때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저는 가진 게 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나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얼마나 고마우신지요. 그래서 집사님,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갖게 되셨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이 보내주시는 동영상 보고 그렇게 됐다 그러시더라고요. 또 어, 아내 되시는 자매님께서도 제 동영상을 보시고 여보, 나가서 노 목사님이랑 같이 사역 좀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시면서 동역하시기로 하셨고요. 또 많은 후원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정영진 자매님께서 목사님, 홈리스를 위해서요 피자 사주시고요, 물 사주시고요, 많은 생필품들 좀 사주세요 하시면서 후원도 해주셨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요, 아마 이 동영상을 보시는 저희 아내 친구입니다. 써니 엄 우리 자매님, 그리고 에이엔씨 온누리교회 김수경 자매님, 이분들이 옷을 주셨는데요. 써니 자매님은 아주 큰 봉지, 검은 봉지 아시죠? 거의 일곱 개 정도를 주셨습니다. 빽빽히 넣어가지고 옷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김수경 자매님도 한 두 봉지 정도 아주 좋은 옷들 많이 주셨습니다. 그런데 주신 이 옷들이요, 이번에는 공간을 초월해서 이곳에 있는 홈리스들한테 나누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몽골에 있는 고아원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몽골 목사님하고 또 몽골에 있는 그 외곽지대 고아원이랑 연결되어 있는 세라 자매가 그 물건들을 또 부치기로 하셨어요. 요전에 어, 글로벌 어린이재단에서 주신 많은 옷들도 반 이상이 몽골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주신 써니엄 자매님과 김수경 자매님의 그 옷들 있죠? 이번에 모두 몽골로 갑니다. 정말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많은 사역들이 전 세계로 퍼지게 해주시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뒤에는 사진들이 있으니까 꼭 보시고요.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어, 저번 주에 저에게 Are you a pastor? 목사님 맞으시냐 그래서 맞다 그랬더니 부탁이 있는데 자기는 원래 minister로 콜링을 받았대요. 그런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hardship 가운데 있었고 이제는 텐트까지 나오게 됐는데 실례가 안 되면 New King James Version Nelson Study Bible을 혹시 사줄 수 있냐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바로 오더를 해서 그저께 성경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 에인젤 형제한테 전해주었습니다. 그 성경을 전해줄 때요, 눈물이 글썽이더라고요. 이제 하나님 말씀을 붙잡겠다 이렇게 결단하면서 헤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에인젤 형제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사진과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소개해 드릴 분이 있는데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이분은 혼자서 지금 이 코비드 나인틴 중에 밖에 나오기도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 시기에 혼자서, 팀도 아니고 혼자서 자비로 자기 직장에 한 달 vacation을 내고 키르기스탄에 있는 케이아이유씨 대학에 나인틴으로 인해서 만나서 교육받지 못하는 그 학생들을 위해서 온라인 서비스하고 또 여러 가지 장비의 구축을 위해서 혼자 떠나셨습니다. 성함은 바로 민호태 집사님이신데 이분이 혼자 떠나셨을 때 저는 너무나 놀랐어요. 그리고 하늘을 쳐다보고 하나님, 이런 마음을 민호태 집사님한테 주셨습니까? 너무나 감사합니다. 물론 많은 교회들이 선교팀을 만들어서 여러 선교지에 가서 많이 도와주고 많이 섬기고 아주 그 지역을 변화시키고 온 사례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으로 만남도 중요하지만 직접 거기서 사역하면서 함께 울고 웃고 교제하며 기도하는 그것이 진정한 선교라고 생각하는데, 이 민호태 집사님 단신으로 혼자 가셨어요. 저는 이런 선교를 바로 살아있는 선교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민호태 집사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민호태 집사님 계시는 동안에 건강하시고요. 하나님의 마음 그 모든 학생들과 거기 주민들과 또 계신 선교사님들에게 다 전해주시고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우리 민호태 집사님 그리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길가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고요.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의 믿지 않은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민호태입니다. 지금 키르기스탄에 와 있습니다. 케이아이유씨, 키르기스탄 국제 아, 칼리지에 아, 와서 어, 이것저것 이제 학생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어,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 교육 시스템이 온라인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여기서 좀 그 테크니컬한 그런 어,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어, 어, 기회를 어, 만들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을 느끼면서 어, 뭐 조그만 것이라도 어, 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선교 아닌가 생각합니다. 뭐 우리가 물론, 물론 그것보다는 엘에이에 음, 살면서 정말 그 하루하루 삶이 선교적인 삶이 되어야 하는데, 예, 말은 이렇게 이제 하지만 참, 어, 그게 또 이 살다 보면 쉬운 것은 아닌 것은 확실합니다. 음, 아무튼 간에 제가 이렇게 혼자 이번에 오게 됐지만, 음, 뭐 혼자 오는 것이 가능했던 이유가 또 아내가 이해를 해주고, 어, 또 열심히 기도해주고, 어, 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선교, 어, 뭐, 기회를 따라서, 어, 하나님께 구하면, 어, 길을 열어주실 때, 어, 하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